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2월 11일 화요일 13시 24분 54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오늘 이제 도지코인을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주가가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좀 영상을 찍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또 도지코인 또 많이 몰려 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심리적으로 좀 많이 좀 아픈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욕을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도지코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차트를 좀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41선에서 계속적으로 좀 지지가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241선을 다시 한번 좀 돌파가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전 고점 부분까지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지코인을 이제 월봉상으로 보는 거예요. 월봉상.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셔서 이제 parallel 채널을 이제 그려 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도지코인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겪었다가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어떤 상태를 봐주셔야 되냐, 여기를 봐야 되겠죠. 지금은 이제 중심선 라인에서 계속적으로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요 중심 라인을 계속적으로 좀 지켜줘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항상 주가가 내려왔었을 때 중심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고, 다시 한번 기 모은 다음에 중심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다시 한번 중심선에서 더 저항을 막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요 중심선 라인을 계속적으로 좀 지켜줘야 된다. 그래야지 도지코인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차트를 여러분들이 좀 월봉상으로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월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중심선 라인에서 계속적으로 긴 밑꼬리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심선 라인에서 저가 매수세 좀 강력하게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PPT를 좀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저께 이제 일론머스크가 틱톡에 대한 인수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딥시크는 혁명이 아니다. 딥시크는 혁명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였는데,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일론머스크는 틱톡에 대한 인수 관심이 없다. 딥시크보다 더 나은 인공지능 AI를 출시를 한다라고 출사표를 여러분들 남겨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제 말씀을 드린 것은 일론머스크 틱톡 기업 인수에 대해서 관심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일론머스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니, 중국에서는 그 트위터 X를 왜 사용을 안 하냐, 어? 아니, 미국에서 틱톡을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광고비만 55조 정도를 중국에서 가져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론머스크가 굉장히 뿔난 상태예요. 아니, 중국이라는 이 짱깨 나라는, 중국 나라는 구 트위터 X를 안 쓰면서 어떻게 틱톡에 대해서는 미국에 대해서 인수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50대 50으로 반반 인수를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는 지금 현재 중국 사람들이 구 트위터 X를 쓰지 않는데 왜 우리가 틱톡을 써야만 하냐, 구 트위터 X를 니네가 좀 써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입장은 틱톡에 대한 미국 사업에 대한 인수가 지금 현재 관심이 없는 것으로 지금 현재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왔죠, 여러분들. 자, 일론머스크 141조 원의 오픈 AI에 대한 인수를 제안을 했어요. 샘 알트먼, 지금 현재 인공지능 아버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투자자 컨소시엄에 대한 구성, 챗GPT 개발사 오픈 AI의 인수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오픈 AI는 즉각 반발을 하였죠. 인수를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인수하는 것은 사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였는데, 일론머스크 141조 원의 오픈 AI 인수하겠다. 샘 알트먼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고맙지만 고맙지만 사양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좀 일들이 좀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까? 저는 요거에 대한 이런 답안지가 저는 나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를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오픈 AI 지금 현재 약 한화로 141조 원에 대한 규모 인수를 제안을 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10일날 보도를 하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머스크 대 인공지능 AI 스타트업 XAI 이끄는 투자자 컨소시엄은 이날 오픈 AI의 이사회에서 투자 제안서를 제출을 하였죠.
컨소시엄은 오픈 AI 영리 부분을 통제하는 비영리 단체를 매수하려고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WSJ는 이번 성사가 거래될 경우 오픈 AI와 지금 현재 일론머스크가 개발한 XAI와 합병이 될 수 있다라고 발표를 하였는데 지금 현재 샘 알트먼은 고맙지만 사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샘 알트먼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샘 알트먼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고맙지만 고맙지만 원하신다면 97억 4천만 달러의 트위터를 사겠다라고 응답을 했어요, 여러분들. 거기에 따라서 일론머스크가 화가 났습니다. 이 사기꾼 자식아, 뭔 소리를 하고 있어. 머스크의 변호사는 즉각적인 논평 요청에 대해서 응답을 하지 않은 것으로 지금 현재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일론머스크가 조만간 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되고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이용을 하여 인공지능 AI 챗GPT, 도지 챗GPT에 대한 결합을 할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DOGE, Department Government Efficiency, 정부 효율성 부서에 오픈 AI를 인수를 하고 인수를 한 다음에 뭐를 사용할 것이다. 도지코인을 이용을 해가지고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것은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인공지능 AI에 대한 주제를 다룰 때마다 지금 현재 밈코인, 도지코인에 대한 AI 부분에 대해서 능가하는 중요한 지표를 계속적으로 발표를 해왔죠. 도지코인에다가 인공지능 AI를 심을 것이다. 일론머스크는 지금 현재 오픈 AI를 이용을 해서 그리고 자신이 개발한 XAI를 지금 현재 스펙스 AI를 이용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도지는 모든 AI 암호화폐를 뒤로하고 인공지능 AI에 대한 큰 비밀을 공개를 하였다. 도지코인 인공지능 AI 코인으로 들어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계속적으로 보여줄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뭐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현물 ETF까지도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출시와 함께 샘 알트먼과 오픈 AI에 대한 인수도 좀 진행이 될 가능성 충분히 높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두 글자 좀 남겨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재료 좀 중요한 내용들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정도 쌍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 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